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됨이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우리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우리가 그것을 말씀은 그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저에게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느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한 자와 같거니와 저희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 만일 우리의 범죄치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은 거짓말하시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함이라. 아멘.
아멘.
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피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피로 우리는 죄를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 됨이라. 이 말씀을 요한일서 쭉 뭐 다도 보여주셨지만 요한일서 이 일 장도 하나님께서 이상 중에 이상 중에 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에 대해서 저를 다 보여주시고 데려다니면서 가르쳐주시고 이 말씀을 펴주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이라 말할 때는 나 여호와 하나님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은 빛이라, 빛이시라. 높이 올라가셨을 때는 빛이라 하시고 방에서 만져보라 하실 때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영은 뼈와 없, 살이 없으나 나는 영육으로 부활한 예수라서 너처럼 뼈와 살이 있느니라 만져봐라. 이때는 예수님.
생명신학과에 가서 물세례 성령세례 베풀어 주시고 성령 받으라 하시고 사도라 칭해 주셨을 때는 때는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증거하시는 이가 있으니 그는 진리의 영 성령이라. 그러니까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한 분이라고 가르쳐 주시고 다 가르쳐 주신 후에 이 말씀을 펴주 공중에 펴였습니다. 날아가면서 저는 하나님을 본 바요 들은 바요 만져본 바라. 봤잖아요. 하나님 빛을 보았고, 자, 높이 올라가시니까 요한일서 일 장 말씀 오 절 펴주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은 빛이시라 빛이시라 하시고, 자, 집에서 만져보라 하실 때는 만져보니까 뼈와 살이 있어요. 나를 안고 계시는데 뼈와 살 나를 만져봐라. 만져보니 뼈와 살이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펴주시면서 영은 뼈와 살이 없으나 나는 영육으로 부활한 예수라서 너처럼 뼈와 살이 있다. 여기 예수 만져봤잖아요. 그 생명신학교 가서는 물세례 성령세례 사도라 칭해주시고 성령 기름 부어주시고 한 다음에는 나는 지금 지금 계속 증거하시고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그분이 그분은 나는 진리의 영 증거하신 이가 있으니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증거하신 이가 있으니 나는 진리의 영 성령이다. 그분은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죠. 방에 와서는 만져보라니까 예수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만져봐라. 아니 예수라 하시죠. 내려놓고 높이 올라가셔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 그 빛이 왜 비치니까 내 방에 있는 그 큰 구렁이 두, 두 마리, 그 많은 뱀들이 다 내 형제라는데 저 뱀. 사람이 형상 조상귀신이라 하는데 저 뒤에 있는데 사람 형상에 여자가 있는데 저건 조상귀신. 각양각색의 벌레들, 짐승들, 빛이 비치니까 온데간데 없어요. 깨끗해졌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빛이시라. 나는 본 바요 들은 바요 만져본 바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한 분 하나님을 저는 보고 듣고 만져보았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냥 빛이 태초부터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늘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여 우리 손으로 만져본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보았고 들었고 너에게 전하노니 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와 함께 나타나신 바 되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같이 사귐이 되어 함이니 우리는 사귐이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너나 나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너나 나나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자십니다. 예수님 아니면 피가 우리 죽으심이 예수님 죽으심이 없다면 우리는 죄사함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자여 권력, 어, 권세를 받았다 해도 사도라 칭함을 받았다 해도 내 이름으로 그 기도를 드린다, 지혜종 이름으로 기도드린다, 사함받는다는 절대로 없어요. 왜? 부처, 마리아, 교주들 다 귀신들, 무당들 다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아멘.
예수님은 위에서 오신 분이에요. 내려오신 분이에요.
아멘.
이런 것들은 다 세상에 있는 종교라는 것들은 다 악인이라, 악귀다, 악귀.
아멘.
내 말이 아니에요. 성경이 악귀다, 악귀. 마귀와 귀신의 영들이라고요. 그러나 저희가 빛 가운데 거하심으로 하나님 빛이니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있어서 거짓말하면 그 진리에 진리에 행치 아니함이니 저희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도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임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제가 심방가고 여러분에게 안수하고 여러분에게 기도드릴 때는 여러분 빨리빨리 치료되고 빨리빨리 은혜 받은 이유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 피로 깨끗게 해주셔서 사함받기 때문에 고침받으면 빨리 치료가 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 피가 아니면 고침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피 없이는. 그럼 만일 우리가 사귐이 있다 죄를 자백하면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 모든 불의, 모든 죄, 모든 어떤 것은 되고 어떤 것은 안 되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모든 죄를 다 담당하러 오셨느니라.
아멘.
모든 죄를 다 마치셨다고 했죠. 베드로 사 장 일 절 말씀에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치셨느니라.
아멘.
끝냈다고. 끝냈어. 끝났어요. 그래 예수 믿는 우리는 우리의 죄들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날마다 말씀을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 충만하라. 말씀과 기도와 금식 기도 외에는 어떤 이유로도 마귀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이요, 기도요, 금식 기도요. 어떤 이유로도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더니 오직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요 예수 그리스도요 성령님이시요 삼위 한 분이 한 분. 빛으로 오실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시잖아요. 말씀으로 사람들을 보이게 오셨을 때는 예수님이라고 하시잖아요. 영육을 부활하셔서는 보이사 성령님이라고 하시잖아요. 부활하셔서 지금 오셨으니까 성령님이라고 하시잖아요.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 피와 피 없이는 죄사함도 허물도 사함은 없어요. 내 죄, 우리가 죄사함 뭐, 뭐 무당들이나 이게 뭐 중들이나 이거 카톨릭 그 신부들이나 항상 예수 피로 쫓고 예수 피로 뭐 한다, 뭐 자기네들 믿는 신으로 한다 하지만 그건 쫓는 게 아니지, 뭐 죽이는 게 아니에요. 쫓는 것이지, 쫓는 것이지. 센 것들이 있으면 다 직임이 다르잖아요. 중들도 뭐 그 밑에가 또 있고 우리도 목사님들도 또 은사가 다 다르, 다르, 다르듯이, 아, 다르듯이 저는 목사이기 전에 저는 사도예요, 사도.
사도는 뭐죠? 예수님께 직접 배운 사람이요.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부활하셨, 부활하셨다 하지만 어떻게 배워? 부활하셨으니까. 영육으로 부활하셨으니까.
아멘. 아멘.
그분이 직접 오셔서 가르치고 보여주시고 죽이고 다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거 다 보잖아요, 제가. 그럼 뭘 두려워해요? 부활하신 그분이 능력자로 와 계셔.
아멘.
능력자로. 그러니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죄 사함 받게 해줘라. 죄 사함 받게 해줘라고. 죄 사함 받게. 제가 지난번에 의정부 가서 우리 집사님 어머님의 요양원에 가서 기도드릴 때 처음에는 정말 그분이 처음 안수할 때는 그 혼이 더러운 어둠 속에서 간절, 몸이 간절하고 몸부림치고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는지 이걸 보여주죠. 몇 번 치료, 신방 갔죠? 이런 집에 가서 신방 드리죠. 그분의 어, 어머님의 시, 집에 가서 신방 드리는. 그분은 여기 없어요. 요양원 계시지. 우리 집사님하고 그 집에서 예배 드리는 거지. 근데 또 그분의 혼을 또 보여주는 게 완전히 회충과 지렁이가 반 삼분의 일은 몸에 박혔고 나머지들은 다 나와갖고 그냥 꿈틀꿈틀꿈틀꿈틀 사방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온통 다 박혔어 박혔어 박혀 거기 박혀 몸에 박혀 혼에 박혀갖고 나와서 그 꿈틀꿈틀꿈틀 하는데 그런 꿈틀거릴 때마다 이의 혼이 가려워가지고 몸부림을 치는 걸 간지러워갖고 아 죄병이 죄병. 제 눈에 그런 것이 보면 죄병이에요 죄병. 절대로 병원 가서 치료되지 않습니다. 죄병이에요. 여러분 회개예물 드려야 되고 여러분 특별예물 드리지 않고서 절대로 죽어나가지 않아요. 왜? 이날 때까지 나를 괴롭게 나를 살았던 그것도 마귀가 있더라고요. 장정이. 남자가 있어요. 남자가. 이걸 죽이지 않고 이걸 쫓아내지 않고서는 그 병은 절대로 치료되지 않아요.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 번번이 가면은 뭐 구렁이요, 뭐 뱀, 뱀들이고 뭐 소돼지, 개, 고양 혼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정말 살아있는 혼들이 있어요. 너는 얘를 괴롭혀서 끝까지 질병으로 고통당하게 하라. 그냥 마귀가 지배하는 거예요. 주장하는 거예요. 마귀가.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 남자. 아주 힘이 좋아요. 이런 것 때문에 누가 이겨먹어야 돼. 이건 주의 종들이 권세가 있어야지 이걸 이겨먹을 수가 있고 묶을 수가 있고 쫓을 수가 있지. 아니면 안 돼요. 근데 주의 종의 능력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예물이에요. 예물. 헌금 드리지 않고서 이거 절대로 죽어나가지 않아. 그냥 여러분 평상시에 드리는 그 헌금으로 어림도 없어요. 꼼짝도 안 해요. 왜요? 교만하냐, 교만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내 생명에 속한 예물을 드려라. 예수님께서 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물로 인해서 되는 것이지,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날마다 구약에는 날마다 짐승을 데리고 왔잖아요. 짐승 끌어다가 피를 흘려서 피를 흘려서 했잖아요. 소나 양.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은요. 소 가져와라. 없는 사람은요. 양 가지고 없는 사람은요. 곡식 가지고 없는 사람은요. 밀가루 가지고 없는 사람은요. 그래도 없는 없는 사람은요. 네 마음. 모든 것을 다 드리되 그 마음에 와 있어요. 그 마음.
이런 것들이, 이런, 이런 것들이 여러분 혼들은 이런 것들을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날마다 분내고 시기하고 다투고 분과 혈기를 부르는 것이지, 이런 것이 없으면 그냥 온유함. 네, 계속 심방 가는 가정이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심방 가는 가정에 그 가정이 뭘 하셔요? 그 사모님 뭘 하셔요? 그 사모님이 어느 날 집에서 생수가 자기한테 뿌려졌다고. 생수가 샤워기 샤워기 하듯이 뿌려졌다고. 그게 씻김 받는 거예요. 그 씻김 받는 그 씻김 받는 거예요. 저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의 세례를 베풀라. 그러면 내가 맑은 물로 씻겨서, 맑은 물 생수로 씻겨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겠다. 맑은 물로 씻김 받은 거예요. 씻김 받은 거예요. 그 씻김 받은 걸 이걸 한 번으로, 한 번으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계속 씻김 받으면 계속 은혜 안에 있어야 돼요. 지켜주셔야 돼요. 누군가는 나를 지켜줘야 되고 누군가는 나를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이 유지해 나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다 해놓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 은혜는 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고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기도드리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날마다 이런 죄 속에 살다가 죄가 뭔지도 모르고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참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을 참 말씀을 듣지 못하면 너희들이 우리 저 아모스 우리 팔 장 십일 절에 너희들이 양식이 없어 주는 것이 아니라 물이 없어서 가라는 것이 아니라 생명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이 기갈이라. 어디가 정말 생명의 말씀이 있는지 이걸 듣지 못하는 것이 날마다 여러분 영혼들이 공고하고 갈급하고 알지도 갈 바도 알지도 못하고 기모려 벙어리 속양으로 살다가 결국은 멸망하는 지옥으로 가는 지옥으로 가는 이런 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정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정말 구원받는다면 감사할 일이에요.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선포하고 있는데도 저들은 귀머거리 벙어리와 소경이라서 듣지도 못하고 또 그렇게 말씀을 선포하는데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내가 너희들 율법을 만 가지를 줬지만 저들은 마음에 두지 않고 개의치 않는다. 그것이 무엇인지 만 가지 율법이 무엇인지를 그런 율법에서 씻김받기를 원하고 사모하는 영혼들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냥 그냥 교회 가면 말씀을 듣고 그냥 먹을 것이 있고 내 쉼터가 있으니까 너무 근심 걱정 없어요.
그냥 살아라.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니까. 마지못해서 예수 믿으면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니까. 마지못해서 안 나올 수는 없고 그냥 계속 나오는 거예요. 계속 다니는 거예요. 그래 교회 안에는 항상 알곡과 쭉정이가 있느니라. 알곡과 쭉정이가 있고 항상 선과 악이 있어요. 선과 악이 있고 알곡과 쭉정이가 있고. 그러니 알곡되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곡되기가 얼마나 힘든지 정말 변함, 변함이 없는 그 믿음의 그 생수, 그 줄기 꾸준히 받아먹고 있어야지. 생수를 꾸준히 받아먹고 있어야지만이, 알곡으로 잘 자라고 있어야지만이 주님께서는 추수하라 할 때가 있어요. 추수하면 뭐예요? 쭉정이죠. 추수는 언제죠? 주님 나 오라 하실 때. 오라 할 때 나는 알곡으로 드러나서 예복 입고 가야 되는데 쭉정이로 드러나니까 쭉정이. 여러분 정말 구원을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자 죽으러 오신 것인데 다 죽으셨는데도 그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 이것을 알려주시려고 저 독사가, 이 저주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믿지 못하도록, 이 고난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날마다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자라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어떤 자는 물질의 풍요함으로, 재물의 많음으로 실족된 영혼도 있다. 천국 가지 못하는 영혼도 있다고. 재물이 많음으로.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야? 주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드리죠. 원래 잠언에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가난해서 하나님 영광 가릴까? 너 예수 믿는다면서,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면서 너는 왜 가난하냐? 이런 소리 듣지 않도록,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또 부하해서 하나님 나는 모릅니다. 나는 예수 믿지 않아도 이렇게 잘 살아요. 내 힘으로 살아요. 교만할까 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까 하나님 영광 가릴까? 가려, 가난해서 영광 가릴까? 부하해서 하나님을 떠날까? 교만해갖고 내가 벌었어, 내가 노력했어 이럴까? 두렵사오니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실족되지 않도록 주님 뜻대로 채워주시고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하게 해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게 해주셔서 끝까지 구원을 이루게 해주세요. 그럼 주님 뜻대로 하는 기도를 드리셔야죠. 이것이 곧 예수님의, 주님도 아버지, 예수님도 그러셨죠? 이 잔에 너무도 생각하니까 끌려다니고 십자가 대못 받아고 이거 너무 고난스러니 힘드신 거예요. 그 나와 기도 드리시면서 이 잔을 옮길 수, 나한테 옮겨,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아도 된다면 옮길 수만 있다면 옮겨주세요.
만약에 옮기셨더라면 우리는 구원은 없죠. 주님 뜻대로 했다면, 주님 뜻대로 했다면, 주님 뜻대로는 뭐죠? 옮겨달라고 하셨어요. 힘드니까. 이 고난, 이 잔을, 이 고난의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셨어요, 예수님도. 그러나 마지막은요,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이 뭐죠? 십자가 죽으셔야지. 죽으셔야지만 전 인류의 구원이 있는 거예요. 저 마귀 독살 자식에서 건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주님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니까 아버지 뜻대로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랬더니 무엇인지 우리는 간구하고 기도드릴 때 힘들고 어렵지만, 아, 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살기 힘들어요. 그리고 저 사람도 붙잡아주기 싫어요. 저 사람도 싫어요. 저 사람 다 싫어요. 정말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저도. 아, 저 사람 정말 기도해줘. 왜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지 멋대로니까. 아, 정말 이제 놓아버리고 싶어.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 기도시키실 때가 있고 기도하지 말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계속 기도드리는데도 계속 붙잡아주는데도 거절을 하니까 이제는 그를 위해서 뭐 하라고요? 기도하지 말라. 물론 끝까지 기도가 아니에요. 주님은 그를 위해서 축복하지 말라, 축복하지 말라, 기도하지 말라. 주님 명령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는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뜻대로 계속 기도드리고 있는데도 그거 말을 듣지 않아. 순종하지 않아. 이제는 그만해라. 이제는 뭐 하라고? 하나님도 버리신다고. 버리시겠다고. 이제 네 멋대로 살아라. 나는 그렇게 날마다 부르고 날마다 아침부터 불러요. 새벽부터 불러요. 새벽 예배부터 불러. 근데 그들은 듣지 않아. 순종치 않아. 내가 너희들을 몇 번이나 불렀나, 몇, 몇 번이나, 지금도 그러셔요. 내가 너희들을 몇 번이나 불렀지만 너희들이 오기를 순종하기를 거절하였도다. 이제는 그만해라. 그만 축복해라. 그만 기도해라. 명령하실 때가 있어요. 기도를 계속 시키실 때가 있어요. 나는 기도를 하기 싫은데 주님은 계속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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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도하라. 어느 때 되면 이제 그만해라. 왜? 그렇게 전하는데도 그래 순종치 아니하고 행치 아니하고 따라오지 않으니까 그만해라 이제. 놓아버릴 때가 있어요. 그랬더니 이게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만해라 하실 때는 이제 언제 또 나를 받아주실지 몰라. 그냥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다 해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숫자와 하나님의 숫자는 달라요. 하나님 숫자 숫자가 달라. 말씀드렸죠, 우리 권사님. 우리 권사님. 뭐 하나 불순종했다 하시는데 저는 여러분께 내 영은 공중에서 여러분의 하나하나 축복을 나눠주고 다녀. 한 사람 한 사람. 이거 집사님 권사님 축복이에요. 이거 네 축복이야. 이거 너 거야 너 거. 네 거야 다 나눠줘. 이렇게 나눠줘. 근데 나눠주다가 어떤 사람은 딱 멈춰버려. 그는 주지 말라. 왜요? 그는 축복이 오 년 동안 없다.
아니, 뭘 잘못했지? 뭘 잘못했는데 오 년 동안 없대. 하나님은 오 년 동안 없대. 그러니 이분한테 힘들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면은 지금 어려운 지 얼마나 됐나요? 이 년 됐어요. 아직 삼 년 남았네. 또 한참 있다가 또 한번 여쭤봐요. 어려운 지 몇 년 됐어요? 그럼 한 사 년 됐어요. 일 년 남았네. 오 년 동안 없다 하시니까. 여호와 주 우리 하나님께서 언제 또 나를 받아주실지 몰라요. 그냥 여러분은 그냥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회개했습니다. 더 뭐 하나님 뜻대로 삽니다. 이거 왔어요 하지만 아니에요. 아직 못 들어, 못 들어. 하나님은 허락해 주셔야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 여러분 내 임의대로 뭐 교회 나왔다, 뭐 드렸다, 뭐 순종했다, 뭐 헌금 드렸다 그걸로 받아주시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셔야지. 받아주셔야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한번 실족되면 정말 돌아오기 하나님 받아주시기가 힘들어요. 여러분은 그냥 말로만 돌아왔어요, 왔어요, 뭐 드렸어요, 드렸어요 하지만 아니에요. 틀려요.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틀려요. 그러니까 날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정말 기도를 놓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음. 주님 뜻대로 해달라는 건 뭐죠? 구원시켜달라는 거죠. 구원시켜 버리지 마시고 지켜달라. 주님 뜻대로 해요. 그 일을 하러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몇 번씩 내가 너를 몇 번이나 내가 너희들을 회개해야 받아줬느냐. 이제는 주님 뭐라셔요? 이제는 너희들 날마다 와서 거절하고 너희들 불순종하는 거 이제는 내가 염증이 났다 하셔요. 이제는 염증이 났다. 이제는 포기하겠다고. 주님은 항상 사랑의 하나님만은 아니십니다. 때로는 입에서 토해버린다고 하시잖아요. 떠나신다고 하시잖아요. 버리겠다고 하시잖아요. 자비의 하나님만은 아니셔요. 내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된다고 하지 마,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인정하시고 받아주셔야지. 내가 그냥 왔다고 해서 받아도 되는 줄 아십니까? 예, 속여서는 안 이루어지는 걸? 아니에요. 예, 속에 있는 귀신들도 이 뱀도 짐승들도 얼마나 거짓말하는지 몰라요. 여, 여러분 잡고 있는 그 나를 주관하고 있는 그 혼들도 나를 얼마나 거짓 영들도 내, 나를 주관해 얼마나 거짓말하는지 몰라요. 그러니 잘 분별해서 이 고난은 이 고난주가 이 고난은 나의 모든 삶의 어려움이라는 것. 모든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려운 고통이 나의 고난이라는 것. 근데 예수님은 다 승리해 놓으셨기 때문에 너도 내 고난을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예수께서 피 없이는 우리가 우리만 구원이 있다. 우리, 우리 작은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 같이 왜 너희만 구원이 있다고 하느냐. 카톨릭도 불교도 또 다른 종교들도 선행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왜 너희만 구원이 있다고 하느냐. 예, 우리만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위해서 죽으신 물과 피요.
피. 누가 나를 위해서 죽었어요? 누가? 부처가? 마리아가? 교주가? 아니면 무당들 귀신들이? 뭐 나를 위해서 죽은 자가 지들이 신이라고 믿는 것들이 뭐예요? 신은 없어요. 다 악귀. 예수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한 분만 신이고 나머지는 다 악귀니라. 내 말이 아니에요. 성령님 말씀이지. 저것들은 악귀다. 마귀와 옛영, 마귀와 귀신의 영이다. 귀신의 영들이에요. 마귀와 귀신은 옛 용. 그러니까 뭐예요? 불교 가보세요. 불교. 저기 뭐지? 그 베트남 그 티비를 보니까 베트남 불상이 가운데 불상 있고 양쪽으로 와 그리고 코브라가 뱀이 양쪽으로 쫙 하나가 쭉 누워갖고 머리는 이쪽으로 가고 이게 이게 의자로 만들어 상으로 만들어놓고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 이 거짓 뱀 믿으면서 이 거짓 아비면 무슨 구원이 있다고. 무슨 불교 부처가 어딨어? 부처가 사람이 죽었는데 인형이라고 하시 인형. 예수님 나한테 인형이다. 저거 인형. 부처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신이 될 수 없어요. 신은 하나님 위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한 분만 신이에요. 나머지는 뭐라고요? 악귀, 마귀와 귀신의 영들, 옛 용과 뱀, 뱀과 귀신의 영들. 그 귀신 섬기면서 마귀 섬기면서 천국 간다고. 극락세계. 우리가 말하는 천국을 갔다가 저들은 불교는 극락세계라고 천주교는 연옥이라고. 우리가, 우리는 천국이라 하니까 그들은 천국이라고 말 못하고 연옥이라고 극락세계라고. 우리는 천국입니다. 예수님의 천국이에요. 예수에서 피, 물, 죽으심 없으면 우리는 그 길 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내가 양의 문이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내가 양의 문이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 나라 천국에 들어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그래서 우리만 구원이 있습니다.
아멘.
성경 한 권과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한 분 하나님만 구원이 있습니다.
아멘.
이 고난주간 사순절 기간은 이 나의 영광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면류관이요, 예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누군가는 가서 전도를 하셔야 되겠고, 누군가는 잘 붙잡아 주셔야 되겠고, 누군가는 잘 이렇게 세워 주셔야지만이 이게 예수님의 고난이요 영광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잘 돼야 돼.
아멘.
여러분이 먼저 평안해야 돼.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이 먼저 잘 돼야 돼.
아멘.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요 평안이요 이게 예수님의 영광의 열매입니다.
아멘.
나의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만 힘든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나의 모든 힘든 것을 예수님이 담당하셨으므로 오늘 예수님의 이름과 피로 기도로 여러분 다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시느니라.
아멘.
누가 보면 말씀하시죠? 예, 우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생명 안에 들어오시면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이거 잘 감당하셨, 여러분들 잘 담당하셔서 예수님 해놓으셨으니까 오늘 쉽게 믿음으로 기도로 말씀과 기도와 찬송, 예물, 봉사, 헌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이 주어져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부활절 기쁨으로 맞이하시기를 날마다 부활의 은혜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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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